어, 전에 발자국 옷 갖고 싶다 그랬지? 발자국 옷? 이거 옷 사서 밟은 거 아니야? 아, 밟았네, 여러분들. 옷 사가지고 옷에다가 화풀이 했네.
야, 병식아. 네. 진실의 방으로.
자, 여러분, 오늘 어떤 컨텐츠냐? 자, 오늘 컨텐츠는 이제 주민들에게 편지를 쓸 거예요. 편지를 쓰는데 이제 쓰레기를 안에 동봉을 할 겁니다. 자, 쓰레기 선물을 받은 주민은 과연 어떤 반응을 보일지 실험하는 컨텐츠를 자, 지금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렇게 마트에 오면 자, 여기 낚싯대, 낚싯대를 일단 사줍시다. 이제 주민 친구들에게 편지를 써야 되잖아요. 자, 편지지도 이렇게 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캔이나 장화, 타이어 같은 물품들은 다 이제 강에서 바다에서 나오기 때문에 자, 정성스럽게 이제 쓰레기를 한번 낚아봅시다. 아! 이거는 물고기예요. 네. 아, 어, 요거 쓰레기예요, 여러분들. 요거 쓰레기입니다. 저 요거 쓰레기예요. 아, 가격이 쓰레기라 이 말입니다. 예, 물고기는 안 낚아요, 제가. 물고기는 안 낚고 제가 쓰레기만 낚는 이제. 오! 청새치! 나이스! 아, 잠깐만, 이게 낚시하는 컨텐츠가 아닌데? 이러다가 금낚싯대 얻는 방송 된다고? 제가 금낚싯대, 금잠자리채 이런 컨텐츠 하면 과연 재밌을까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하루종일 낚시하고 하루종일 곤충 잡는 게 재밌어요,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형, 형 힘드니까 안 하는 게 좋겠어. 자, 이게 일 번입니다. 무조건 노가다 해야지. 무조건 노가다 해가 이제 삼천육백칠십팔 번. 그만해! 그만해! <laughs> 그만하라고! 노, 어! 낚았어! 나이스! 여러분들, 빈 통조림 캠이 잡혔습니다. 자, 이렇게 쓰레기를 낚았으니까 이제 주민 친구들한테 돌려줍시다, 여러분들.
쓰레기는 제거해야 돼.
주민 친구들이 쓰레기를 버렸잖아. 그러면 주민 친구들한테 대신 수거하라고 해야지. 쓰레기를 하나 더 낚을까, 여러분들? 쓰레기야, 이거. 아, 쓰레기! 나왔어, 여러분들. 빈 통조리 캔. 자, 이제 두 개째입니다, 여러분들. 좀 친구 같은, 아, 맞아. 저는 여러분들 킹이랑 친합니다. 안녕, 킹. 자, 이렇게 정성스럽게 여러분들 편지를 쓰고 킹한테 정성스럽게 편지를 씁시다. 이제 킹 보는 앞에서 써야 되겠어. 자, 이렇게. 자, 내가 킹에게 정성스럽게 편지를 썼는데 너 앞에서 한번 읽어줄게. 쓰레기를 강에다가 버리면 어떡해? 너무 감명 깊어요, 진짜.
네, 제대로 접수되었습니다. 자, 과연 킹이 답장을 썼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씨. 야, 너 왜 답장 안 해? 어, 전에 발자국 옷 갖고 싶다 그랬지? 발자국 옷? 이거 옷 사서 밟은 거 아니야? 아, 밟았네, 여러분들. 옷 사가지고 옷에다가 화풀이 했네.
야, 병식아. 네. 진실의 방으로.
자, 안되겠다. 여러분들 편지 다시 쓰도록 하겠습니다. 선물을 정성스럽게 이렇게 하고, 좋은 말로 할 때 답장해라. 안 그러면 계속 쓰레기 보낼 거다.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장문에 길게 제 마음을 담았습니다. 제 마음을 이제 꾹꾹 눌러 담았기 때문에 이제 킹도 이 편지를 보고 정성스럽게 이제 답장을 써줄 것 같습니다. 자, 이거 잘 부탁해. 어? 야, 답장 안 왔는데? 네가 그렇게 나오면 나도 어쩔 수가 없다. 어, 이거 뭐야? 이 편지지 뭐야? 구려. 아, 이 편지지 개쓰레기야. 나, 나 이 편지지 어디서 많이 봤어. 나 이 편지지 그 돗자리, 돗자리에서 봤어요. 편지를 정성스럽게 썼습니다. 자, 그렇지. 쓰레기를 만들면 되는 거야. 우와, 우와. 개새끼야! 자, 이렇게 쓰레기를 만들면 됩니다. 어! 킹한테 선물이 왔어. 어, 이거 뭐지? 어이, 인성키. 얼마 전에 우리 집에 놀러와줘서 고마워. 내가 정성스럽게 쓴 편지에서 나오는 게 아니었잖아. 놀러와서 주는 거였구만. 뒷마당 벽지? 아, 뒷마당으로 따라오라 이런 뜻인가?
진실의 방으로.
우와, 쓰레기 엄청 많아. 와, 킹 좋아하겠다. <laughs> 드릴 건 없고 자랑할게요. 짜잔!
이 뭔 개소리야!
이제 에러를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아, 답장 또 안 써줬어. 안되겠다. 오늘도 편지 보낸다. 자, 영어 공부 시켜줬죠? 한글 공부 시켜준 거예요. 한글 공부. 매일매일 이렇게 편지 정성스럽게 써주는데 답장 하나 정도는 해줄 수 있잖아. 어, 뭐야? 답장 온다? 답장? 설마 답장 해주냐? 아, 엄마! 엄마! <laughs> 답장 해주지 마! 야, 안녕만 적어놨는데. 에이, 설마 답장 올까?
어? 이게 뭐야? 야, 답장 왔어! 편지 고맙다. <laughs> 야, 이게 뭐야? <laughs> 친구 인성키에게. 자, 여러분들 친구? 친구라고 했어요. 내가 선물 주러 갈게. 안녕. 어, 인성키 왔구나. 자, 얼른 들어와. 아이, 물론 줘야지. 자, 다탄 분수형 폭죽 이거 줄게. 이거 하자. 이건 쓰레기잖아. 이야, 이거 한 방 먹었구만. <laughs> 이러면서 웃어 넘길 줄 알았냐? 아, 도망갈까? 야, 튀어! 한심한 집 좀 그만해라, 이 녀석아. <laughs> 팩트로 때려요. 주민이 팩트로 때려. 쓰레기가 담겨있는 편지를 주민에게 주면 답장을 안 합니다. 그리고 생일날 선물로 쓰레기를 주면 다시 돌려준다.